안녕하세요. 홈지니 윤미라입니다. 제가 오늘 나와 있는 곳은요, 경기도 여주도 아니고 이천도 아니고 이제 광주에 나와 있는데요. 이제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자녀 한 세대예요. 진짜로 오늘 와서 느낀 점이 뭐냐면 그때 못 봤던 그 공간들을 제가 오늘 다시 보게 됐어요. 그래서 공간이 너무너무 잘 나왔다라는 이제 생각이 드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촬영하는 곳이 이제 거울이랑 주방 앞에 이제 석재데크 앞이거든요. 근데 이 지금 잔디마당이 넓지는 않지만 굉장히 이제 프라이빗하게 이제 잘 꾸며진 곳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위치는 어디냐? 여기는 광주시 이제 초월읍에 나와 있습니다. 이제 토지 면적 같은 경우에는 도로지분 별도 알땅 전용 면적이 이제 85평이고요. 건축 연면적, 벙커 주차장을 합쳐서 75평을 사용하는 곳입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분양가죠. 분양가, 그래 1억 인하된 금액이 얼만데 지금은 이제 7억 6천으로 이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좀 비싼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보시면 정말 되게 잘 나왔다, 이렇게 말씀하실 거라고 저는 장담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간단하게 생활 인프라 설명해 드릴게요. 여기서 이제 도보 5분 정도 걸으시면 이제 편의점이 있고요. 마을버스 정류장도 한 도보 5분 정도 걸으시면 마을버스 정류장은 바로 타실 수가 있고요. 일반 버스 정류장은 광역버스 정류장은 도보로 이용을 하시려면 약 15분 정도 이제 걸으셔서 나가시면 광역버스랑 일반 버스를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광역버스 같은 경우는 잠실이나 강남으로 나가실 수 있는 버스고요. 그리고 이제 일반 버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경안 시내나 아니면 다른 곤지암이나 이제 초월역 가까운 데로 이동하실 수 있는 버스를 이동하실 수가 있습니다. 경기 광주의 경안이 이제 시내죠. 이마트 안에 뭐 CGV도 있고 여러 가지 편의시설이 다 있는데요. 그 CGV까지는 이제 차로 이동하실 때는 10분이면 이동하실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여기서 초월역을 이동을 하시려면 자차 5분, 그다음에 성남 미천로에 이제 광주 곤지암 IC를 이동을 하시려면 자차 5분, 그다음에 행정복지센터 같은 경우에 도보로 이동이 가능한데 도보로 마찬가지로 행정복지센터나 농협은행, 우체국 같은 거는 이제 15분 내로 이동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초등학교, 중학교는 자차 10분 내로 이동 가능하고요. 고등학교도 자차 10분 내로 이동을 하셔야 됩니다. 그럼 이제 홈지니, 마지막으로 기반시설 설명드릴게요. 도시가스 인입되어 있고요. 상수도 들어와 있고 현재는 개별 정화조인데 오폐수 직관 예정인 곳입니다. 홈지니 출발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출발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단지 내 도로에 있습니다. 이제 도로 같은 경우에는 뭐 왼쪽에 이제 빌라인데요. 이렇게 주차를 하더라도 양방향 교행하시기에 충분한 넓이로 지금 확보가 돼 있거든요. 한 8m 이상 확보가 돼 있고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주택이 이제 우측에 있는 주택입니다. 전에 1년 전, 훨씬 전에 안쪽에 있는 주택을 소개시켜 드렸었는데요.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새로 이제 완공된 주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오버헤드 도어로 닫혀 있는데 요것이 이제 벙커 주차장이고요. CCTV 설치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지금 외벽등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오버헤드 도어가 리모컨인가 봐요. 안에서 이제 누르는 걸 찾을 수가 없어서 현관으로 들어가서 이제 주차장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현관 같은 경우는 들어가시는 길에 이렇게 포치 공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제 외관 먼저 설명해 드리고 들어가야 되죠. 벙커 주차장에 있는 외장재가 이제 롱 브릭 타일이에요. 그레이톤. 똑같이 여기 포치 공간에도 동일한 외장재를 이제 사용을 해서 마감을 해주셨고요. 천장 같은 경우 우드 마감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우편함이랑 초인종이랑 그다음에 방화문까지 이제 시공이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 네, 이렇게 현관 안으로 들어오시면요, 신발장이 굉장히 넓습니다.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칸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또 바닥에 띄움 시공이랑 풋등 들어와 있고요. 일괄소등 스위치는 우측에 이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중문 같은 경우에도 이제 철제 프레임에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고요. 제가 지금 벙커 주차장을 보여드리기 바빠요. 벙커 주차장 같은 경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바로 주차를 하시고 나오셔서 중문을 통해서 이제 출입을 하시면 됩니다. 들어오시죠. 네, 여기가 벙커 주차장입니다. 외장재로 동일한 롱 브릭 타일로 지금 내장도 마무리를 해주셨어요. 그리고 오버헤드 도어 이렇게 설치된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주차 같은 경우에는 정확히 두 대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센서 등이랑 레일 등이랑 외벽 등의 동일한 등이 지금 주차장 안에도 이제 곳곳에 설치가 되어 있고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콘센트도 있는 거 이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제가 높이 먼저 재드릴게요. 오버헤드 도어를 열 수가 없어서요. 레일 쪽에 있는데 높이를 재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조금 더 정확한 높이가 나올 것 같아서 2.365 나옵니다. 내 차체 높이 생각하셔서 높이 봐주시면 좋겠고요. 주차장 넓이 같은 경우에는 5.746에 6.081, 그러니까 한 6.1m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센서는 다 켜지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주차를 하시고 나셔서 바로 이제 전실을 통해서 내부로 이제 들어가시면 됩니다. 차근차근 소개해 드릴게요. 들어오시면 바로 손을 닦을 수 있게끔 반건식 세면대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물을 열고 이렇게 바로 손을 닦으시면 되고요. 예쁜 이제 거울도 있습니다. 조명도 있고 여기에다가 디퓨저나 차키 같은 거나 용품 같은 거 그냥 바로바로 이렇게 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왼쪽에 이제 벽면을 활용해가지고 수납장을 만들어 주셨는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신발 있잖아요. 신발이 굉장히 많으신 분들은 안쪽에다가 신발을 수납을 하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신발장이 추가적으로 또 돼 있다라고 보셔도 되고, 또 수납장이 또 더 추가적으로 여기다 수납을 하셔도 이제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바로 1층으로 올라가도록 할게요. 계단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다 자작나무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우측에는 이제 timber board 포인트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럼 손잡이 잡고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1층 올라오는 길에 내부 계단폭 굉장히 넓게 이제 확보가 되어 있고요. 우측에 이렇게 픽스창도 있기 때문에 볕이 굉장히 잘 들어오고 있는 거 이제 확인하실 수가 있고, 조명도 센서 등이랑 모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전하게 오르락 내리락 하시면 돼요. 여기 계단 폭 좋습니다. 1층에도 이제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처음에 현관에서 진입하실 때 중문 같은 경우 블랙 프레임이었잖아요. 여기는 이제 화이트 프레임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딱 들어오시면 주방이 이렇게 바로 앞에 있고요. 우측이 거실이에요. 제 거실 같은 경우에는 들어오시면 네, 자꾸 주방에 눈이 가네요. 주방 공간이 너무 좋아서. 네. 거실은 여기에다가 이제 소파를 두시고 왼쪽에다가 TV를 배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니면은 여기에다가 이제 소파를 두셔도 될 것 같아요. 반대쪽에 식탁 자리, 다이닝 공간이 정확히 확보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왔다 갔다 이동하실 수 있는 동선을 제외하고 여기다가 소파를 두시던지 이쪽에다가 소파를 두시든지 마음대로 원하시는 데다가 이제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여기 픽스창이 크게 있잖아요. 이쪽에다가 소파를 두시는 것도 이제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거실 가로폭이 3.884예요. 그다음에 지금 다이닝 룸이랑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거기까지의 지금 넓이가 7.059 나옵니다. 천장에 실링 팬 들어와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들어와 있습니다. 우물형 천장이고요. 곳곳에 이제 간접 조명 설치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쪽으로 오시면 인터폰이랑 보일러 조절기랑 스위치 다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주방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까 거실 설명을 드릴 때 언급해 드렸던 곳이 이 다이닝 공간이에요. 굉장히 예쁘죠? 여기 정확히 있기 때문에 반대쪽에 이제 폴딩 도어가 있어요. 그리고 앞에 현무암 석재 테라스가 굉장히 넓게 시공이 되어 있고 작지만 그래도 프라이빗하게 이제 마당이 있습니다. 있기 때문에 뒤에 있는 옹벽도 높게 올라가 있어서 굉장히 프라이빗한 그런 내 마당을 즐기실 수가 있고요. 여기에서 식사를 하시면서 문을 여시고 이제 운치를 느끼시면서 요 시간을 이제 가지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미 제가 마당을 조금 언급을 해드렸기 때문에 마당 먼저 보실게요. 이렇게 나오시면 이제 폴딩 도어 쭉 설치가 되어 있고요. 얘를 이렇게 미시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 석재 데크 테라스가 이제 건물 끝에서부터 끝까지 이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다음에 외벽등 중간에 있고요. CCTV도 달아져 있고 여기에다가 이제 나중에 sunroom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 옆옆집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지금 sunroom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sunroom을 하시면 추후에 주방에서 나와서 이제 이 마당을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더 넓어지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직 조금 정리 정도는 덜 됐지만 그래도 곳곳에 이제 꽃나무 식재되어 있고 자작나무가 이제 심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많이 꽃나무와 자작나무를 심으시면 요 마당 공간 더 운치 있게 생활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제 반대쪽에 이렇게 부동수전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 석재 데크 테라스에서 이렇게 디딤석을 밟고 가시면 여기에 이렇게 부동수전이 있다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이제 안 본 나머지 주방 공간 보러 가실게요. 네, 그러면 주방 보시기 전에 외관 보여드리고 갈게요. 일단은 1층에 있던 벙커 주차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롱 브릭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짙은 그레이톤이었고요. 그다음에 지금 1층 같은 경우에는 이제 벙커 주차장이 있기 때문에 철근 콘크리트 구조고요. 2층, 3층, 즉 지상으로 올라왔을 때 지상부터 1, 2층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목조 주택으로 이제 건축이 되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하이브리드 구조로 되어 있고요. 여기 1층부터는 이제 아이보리 톤의 세라믹 siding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지붕은 징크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제 주방 보러 가실게요. 그 영상 중간부터 보신 분들은 마당 보다가 왜 주방 가? 이러실 것 같은데. 네, 제가 아까 거실 설명해드리면서 다이닝 공간 잠깐 보여드렸습니다. 네, 주방 구조 같은 경우에는 주방 굉장히 넓다고 보시면 돼요. 주방 구조는 11자 동선으로 되어 있고요. 제 우측에 있는 거부터 이제 수납장입니다. 수납장이 여기서부터 여기 끝까지, 그러니까 이럴 때 또 배를 활용해야지. 여기서부터 지금 8.789가 나옵니다. 이만큼의 이제 수납장, 싱크장이 들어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수납장 마련되어 있고요. 여기에다가 이제 소형 가전제품 두면서 사용하실 이제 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상하부장으로 나뉘어져 있고요. 중간에 이제 미드웨이 윗부분에도 이렇게 수납장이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여기 손이 닿기 때문에 여성분들이 이 공간을 굉장히 활용을 잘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바 공간이 한 개가 아니고 두 군데 있습니다. 환기창 같은 경우에는 여기 앞쪽에 또 환기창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여기를 조리대를 이렇게 나누어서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대면용 개수대랑 전기 쿡탑 같은 경우는 여기 들어와 있습니다. 후드 마련되어 있고요. 우측에 보시면은 광파 오븐 레인지랑 삼성 제품의 이제 비스포크 3종 빌트인 세트 이제 옵션으로 제공해 드립니다. 그럼 주방 공간은 이 정도로 살펴보셨고요. 제 뒤에가 이제 있는 보조 주방 다용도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다용도실 보여드릴게요. 다용도실이 넓어가지고 순간 방인 줄 알았어요.
방이 또 있어? 이러고. 여기가 보조 주방입니다. 가스 2구 쿡탑 설치되어 있어요. 여기 가스 연결하셔야 되고요. 그다음에 여기 개수대, 미니미한 개수대 있고요. 환기창 크게 이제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쪽 공간이 좋아요. 그러니까 워시타워로 두셔도 되고 아니면은 요새 통돌이를 다시 또 사용하는 추세잖아요. 그러니까 통돌이에다가 여기 옆에 건조기까지 두셔도 될 만한 공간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왼쪽 같은 경우에는 보일러 박스예요. 그래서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뒤에 보시면은 아까 CCTV 보셨잖아요. CCTV 4채널이 이제 여기에 모니터가 이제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용도실에서 바로 나가실 수 있는 이제 뒤에 테라스가 있는데요. 테라스 같은 경우 이렇게 열고 나오시면 제 우측이 방이에요. 여기 공간에다가 렉산을 하시던 아니면은 아까 마당 앞에다가 제가 sunroom 하시라 그랬잖아요. 앞뒤로 sunroom을 시공을 하시면은 이 공간 충분히 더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바닥은 합성 데크로 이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외벽 등 곳곳에 이제 설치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좌측에는 이제 큐블럭으로 이제 마감을 해주셨습니다. 그럼 이제 다용도실로 다시 들어가서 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제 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들어오시면 아까 제가 금방 테라스 보여드렸잖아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테라스로 바로 왔다 갔다 이제 이동하실 수가 있고요. 좌측에 붙박이장이랑 TV장이 있어요. 그래서 어차피 거실 아니니까 요 사이즈에 맞춰서 TV 설치하시면 되잖아요. 그죠? 스탠드를 세워 놓으시든 벽걸이를 하시든 여기에다가 TV 설치하시면 될 것 같고요. 따로 수납장을 마련 안 하셔도 지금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도 이제 옷장이 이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침대만 두시고 이 공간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 반대쪽에 이제 드레스룸이 있어요. 그 드레스룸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보일러 조절기 당연히 시공되어 있습니다. 일단 드레스룸 보시기 전에 방 넓이 3.951이에요. 2.870 나옵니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레일을 두실 수 있는 박스 공간도 마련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옆에 보시면은 이렇게 침대 조명 등도 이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드레스룸 들어가는 길에는 이제 목공형 게이트로 시공을 해주셔가지고 여기에다가 나중에 이걸 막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레일 설치하셔서 간단하게 이제 막아 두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들어오시면 아까 보셨던 안방에서 이제 4칸의 장이 있었는데요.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제 반대쪽이 이제 부부 욕실입니다. 근데 지금 여기에도 충분히 붙박이장을 시공을 해주셨는데 칸수가 많아요. 8칸이고요. 이 8칸의 폭 같은 경우에는 3.4가 나옵니다. 장롱으로 따지면은 11자가 넘는 넓이의 옷을 넣어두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안방에 있는 수납이랑 여기 붙박이장에 있는 수납이랑 부부 충분히 수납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저는 지금 카메라가 있는 쪽에 이제 욕실이 있으니까 욕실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체인지. 이렇게 들어오시면 근데 은근히 알차네요. <laughs> 그지 않아요? 수납장을 많이 짜주셔서 지금 굉장히 알찬 것 같습니다. 이렇게 미닫이 도어로 샤워 박스를 만들어 주셨어요. 그래서 계단을 밟고 이렇게 올라가시면 여기가 욕조입니다. 그래서 앉아서 이제 뭐 반신욕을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누워도 제 기준으로 했을 땐 다리가 다 펴지니까 이렇게 여성분들도 충분히 이제 이 욕조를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 남성분들 같은 경우 키가 많이 크신 분들은 조금 힘들 것 같기도 하고요. 이 정도에 있는 넓이의 욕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측에 이제 방충망이 있어요. 환기창 이제 설치가 되어 있고요. 만약에 이 계단이 조금 작아 하시는 분들은 추가적으로 계단을 한 단을 더 만드시든지 확장을 하셔가지고 단 넓이를 좀 더 넓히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세면대랑 비데가 설치되어 있는 일체형 변기, 그리고 이제 스프레이건이랑 이제 젠다이 공간이 이렇게 기역자로 되어 있고요. 거울형 수납장이 있는데 이렇게 이제 개폐형으로 되어 있는 수납장이 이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1층은 다 보신 게 아니에요. 게스트 욕실이 있기 때문에 게스트 욕실 보시고 2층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방의 맞은편에 있는 곳이 이제 게스트 욕실입니다. 이렇게 따라 들어오시면은 반건식 세면대랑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조명이 들어가는 거울이 설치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대나무 문양의 타일이 포인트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우측에 이제 수건걸이까지 이제 완벽하게 설치를 해주셨고요. 콘센트 박스 있고요. 이렇게 들어오시면 많이 작지는 않습니다. 그 대신 여기서 샤워를 하시거나 하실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샤워기가 없으니까요. 볼일을 보실 수 있는 변기 있고요. 이쪽에 이제 포인트 조명 시공되어 있고 여기에 이제 휴대폰이랑 올려놓을 수 있게끔 선반도 만들어 주셨습니다. 마찬가지로 대나무 문양의 타일 포인트 시공되어 있고요. 나머지는 이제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제 바로 1층일까요? 2층일까요? 3층일까요? 2층 보러 가실게요. 가시죠. 올라갈 거예요. 저는 지금 내부 계단에 있는데 올라오시는 길에 보면은 내부 계단 폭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인테리어적으로 지금 천장에서부터 이제 내려오는 조명이 굉장히 길어요. 그래서 마치 이제 뭐 미술관에서나 이제 박물관에서 있는 조명들을 좀 축소해 놓은 느낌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우드 템바보드를 시공해 주셨기 때문에 더 깔끔한 것 같습니다. 이제 계단 같은 경우에는 자작나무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철제 핸드레일까지 이제 시공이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우측에 피스창에 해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 햇빛 되게 잘 들어와요. 이렇게 들어왔는데 여기 지금 2층의 방 구조가 굉장히 좋습니다. 제 뒤쪽으로 방 두 개가 있고요. 여기를 지금 싱크대가 있잖아요. 그래서 보조 주방으로 사용을 하시고, 그러니까 여기를 거실로 사용을 하셔도 돼요. 근데 제 좌측에 또 응접실이 있습니다. 어디 먼저 보여드려야 되지?
여기 제가 서 있으니까 <laughs> 여기 먼저 보여드릴게요. 금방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일자형 싱크대가 있어요. 그래서 전기 쿡탑도 있고요. 맞은편에 환기창, 시스템 에어컨, 그 다음에 개수대까지 있습니다. 누가 봐도 여기에다가 지금 냉장고를 대라고 하시면 냉장고를 대야겠죠. 좀 큰 냉장고를 두셔도 될 만한 폭이 확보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인터폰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개별 난방 조절기도 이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바닥은 이제 강마루로 설치가 되어 있는데 여기에 진짜 8인용 식탁을 두셔도 될 만한 넓이거든요. 제가 넓이 좀 재드릴게요. 여기 가로폭이랑 제가 핸드레일에 있는 데까지 재드리겠습니다. 3.607이에요. 4.911입니다. 그 거실 사이즈 굉장히 잘 나왔다고 보시면 되고요. 층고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박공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도 굉장히 좋습니다. 답답함이 전혀 없어요. 그리고 제 맞은편에 응접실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또 핫하네요. 이 집의 가장 시그니처 공간이지 않을까 싶은데 문을 좋죠? 이렇게 딱 여시면 여기 나만의 공간이에요. 나만의 공간이 이제 개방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좌측에는 이제 산 view도 굉장히 좋고요. 제 옆에 이렇게 조명등 있잖아요. 그죠? 포인트 조명등. 넓이가 4.883이에요. 난방 조절기 들어와 있고요. 창호는 KCC 이중창입니다. 3.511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 천장 같은 경우는 이렇게 사선이에요. 그래서 제가 있는 쪽이 층고가 높고 이제 카메라 있는 쪽이 층고가 낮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멀티룸 공간에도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곳곳에 이제 할로겐을 설치를 해주셨습니다. 이제 컨센트 있는 거 확인하셨고요. 반대쪽에 이제 인터넷 선도 이제 들어와 있습니다. 이렇게 넓고 나가시면 와, 이 공간이 또 좋네요. 요즘 펜스가 강화유리랑 철제랑 섞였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제 키 정도만한 높이로 올라와가지고 굉장히 안전하게 이제 시공을 해주셨고요. 그리고 이제 반대쪽에 있는 view가 진짜 좋습니다. 조용하고 진짜 프라이빗하게 생활하시고 계신 분들은 여기 테라스 공간이랑 이 알파룸 공간 활용하시기 정말 좋을 것 같아요. 특히나 이제 재택근무하시는 분들은 나와서 이제 힐링하시기도 좋고, 그리고 공간이 여기가 다 아닙니다. 이렇게 기역자로 꺾여져 있어요. 그래서 여기 안까지 들어오시면 이렇게 큰 기역자로 꺾여져 있기 때문에 이 공간까지 이제 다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테라스 생각보다 굉장히 넓이 좋습니다. 그러면 안으로 들어가셔서 나머지 다른 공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제 좌우에 이제 방이 있습니다.
여기 먼저 갈게요. 여기 방에도 테라스가 또 있어요. 여기 방 넓이 굉장히 좋거든요. 4m에 3.717 나옵니다. 방 사이즈 굉장히 좋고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이렇게 이제 포인트 조명도 이제 시공이 되어 있고, 그다음에 커튼을 달 수 있는 그 박스 공간을 굉장히 폭을 넓게 빼주셨어요. 그래서 이제 커튼 레일로 충분히 하셔도 된다는 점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여기도 테라스가 있어요. 근데 여기는 테라스가 작습니다. 여기는 그냥 굉장히 스트레스 많이 받으실 때 나오셔가지고 숨을 크게 몇 번 내쉬고 이제 다시 원상복귀 하시고 이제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심신은 단련하는 공간으로 <laughs> 이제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안에 가셔서 나머지 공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는 이제 시스템 행거를, 그죠? 그래서 여기를 이제 드레스룸으로 사용을 하셔도 되고요. 만약에 이제 자녀방으로 사용하실 경우에는 여기에 침대 하나 두시고, 근데 요게 지금 철거가 가능하거든요. 이거를 그러니까 방으로 오롯이 사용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얘를 떼시고 얘를 나눠서 저 옆에 방에다가 이제 분리를 하셔가지고 여기도 자녀방 하나, 저쪽도 자녀방 하나 이렇게 두셔도 될 것 같고요. 아니면 정말로 옷이 많으신 분들 같은 경우 여기 방 하나를 우측에다가 붙박이장을 설치를 하셔서 그냥 드레스룸으로만 사용을 하셔도 이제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그러기에는 여기 방이 넓어요. 그래서 좀 드레스룸만 쓰기로는 굉장히 아깝습니다. 3.72에 3.387 나와요. 방 사이즈 좋죠. 그렇기 때문에 드레스룸 말고 저 아이를 뜯어내셔서 분리를 하셔서 이 방을 그냥 또 다른 방으로 사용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와 있고요. 난방 조절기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 공간 욕실 하나 남았어요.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입니다. 이렇게 들어오시면 육각 모양의 이제 타일, 저는 이 아이만 보면 벌집 같아요. 꿀벌. 굉장히 바닥에 이제 포인트 타일 시공되어 있고요. 이제 벽면 같은 경우는 모두 다 이제 동일하게 포세린 타일 시공되어 있습니다. 좌측에 환기창 들어와 있고요. 환풍기랑 해바라기 수전이랑 샤워기랑 조적 선반 마련해 주셨고요. 그다음에 우측에 샤워 파티션 들어와 있습니다. 그다음에 일체형 비데가 설치된 변기랑 스프레이건이랑 그다음에 와이드한 여기 상판 굉장히 와이드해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제 세면대가 있는데 여기다 화장품 두시고 이제 생활하시면 이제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보신 집 어떠셨나요? 구조가 정말 야무지게 잘 나온 합가 세대도 거주 완전 가능한 집을 안내해 드렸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홈지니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하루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빠이빠이.